예, 안녕하세요. ROADTEST 강준 기자입니다. 오늘 저희는 볼보 c forty 리차지 신차 출시 행사에 와 있습니다. 볼보 자동차가 처음 선보이는 쿠페형 전기 에스유브이고요. 네, 제 뒤에 이렇게 서 있는데 우선 앞모습이 어, 엑스씨 사십하고는 거의 비슷하면서 약간은 차이가 있습니다. 이 차는 엔진이 없다 보니까 이렇게 그릴에 전부 구멍이 없이 매끈한 패널로 다 막아놨고요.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범퍼 디자인도 되게 좀 군더더기 없이 매끈하게 핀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차 지금 옆에 보시면은 볼보가 처음 선보이는 쿠페형 에스유브이라서 옆모습이 좀 차이가 있는데요. 이렇게 루프가 트렁크까지 좀 매끈하게 떨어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참고로 이 차의 차체 길이는 사천사백사십 밀리미터입니다. 경쟁차로는 뭐 제네시스 gv 육십 같은 차가 있을 것 같은데 그 차보다는 길이는 살짝 짧은 그런 제원을 가지고 있다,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c forty 리차지는 듀얼 모터 단일 모델로 나오고 있는데요. 휠은 이십 인치 휠이 기본으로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. 네, 타이어 사이즈는 이삼오 사오 알 이십이고요. 특이하게 앞 타이어랑 뒷 타이어가 사이즈가 차이가 있더라고요. 이 차 앞 타이어는 지금 이백삼십오 사이즈인데 뒷 타이어 보시면은 이백이십오, 조금 더 너비가 넓죠. 네. 그리고 휠 디자인도 네, 되게 좀 공력 성능을 강조한 그런 디자인이 들어간 것 같아요. 뒤에 보시면은 쿠페형 에스유브이라서 일반 에스유브이보다 유리 각도가 되게 완만하게 떨어지는 걸 볼 수가 있고요. 그리고 네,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가 기본으로 들어갔고요. 그리고 용량은 기본 용량이 사백십삼 리터입니다. 네, 경쟁차랑 비교를 해보면 지비육십이랑 거의 비슷한데 한 십 리터 정도 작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아래도 보시면은 아무래도 그렇게 공간이 깊지는 않은 것 같아요. 뒤쪽에도 전, 뒷차 측에도 전기 모터가 들어가고 또 중앙에는 배터리가 있기 때문에 내연기관 에스유브이처럼 스페어 타이어가 들어간다든지 이렇게 공간이 아주 넉넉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음, 네, 이런 식으로 중간에 접을 수 있도록 설계를 해서 아예 이렇게 깔끔하게 고정할 수 있는 점은, 어, 설계를 잘한 것 같습니다. 이 열 시트는 육 대 사로 접을 수가 있는데요. 최대 천이백 리터대 트렁크까지 확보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여러분, 그리고 이 차는 거의 뭐 세단만큼 뒷유리가 완만하게 설계가 되어 있는데 뒷유리 와이퍼가 없고요. 아무래도 완만하기 때문에 바람에 의해서 빗물이 좀 잘 떨어질 것 같은 설계이긴 합니다. 그리고 이 뒤쪽에, 어, 스포일러가 이렇게 있는데 자, 가운데 이렇게 틈이 있네요. 이쪽으로 물기가 다 떨어질 것 같은데 이 위쪽도 디자인이 좀 독특한 것 같습니다. 이게 속에 뭐 뚫려 있거나 별다른 기능이 있는 건 아니고요. 양쪽 가장자리로 이렇게 굴곡을 줘서 디자인적으로 좀 지루하지 않게 이렇게 설계를 한 것 같아요. 이 차는 엔진이 없기 때문에 앞쪽에도 별도의 수납 공간이 있는데요. 여기 지금 보시면은 네, 뭐 그렇게 넉넉한 사이즈는 아니지만 쇼핑백 한 두세 개 정도 작은 사이즈는 어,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 이게 c forty 리차지의 앞좌석이고요. 뭐 기존의 엑스씨 사십과 같은 플랫폼을 공유하는 모델이기 때문에 디자인적으로 완전히 차별화는 안 된 것 같습니다. 중앙에 대형 세로형 터치 디스플레이가 있고요. 그리고 뭐 기존의 볼보 자동차 다 마찬가지지만은 물리적으로 누를 수 있는 버튼의 개수가 상당히 줄어들었습니다. 네, 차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은 이런 대시보드의 패널들이 볼보 그 스웨덴에 있는 공원에 있는 그런 패턴을 차량으로 가져와서 이렇게 입혔다고 하는데, 그렇게 뭐 고급스러운 그런 질감은 안 들지만 조금 독특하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. 지난달에 런칭한 폴스타도 재생 그 재활용 소재를 많이 쓰는데 이 차도 재활용 플라스틱 같은 친환경 소재를 많이 쓴 전기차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위쪽에 보시면은 아무래도 이 사십이 이 볼보 자동차 엔트리 라인업이기 때문에 그렇게 뭐 상위 모델하고 비교해서 이 소재 자체가 뭐 고급스럽거나 이런 거는 조금 부족해 보입니다. 네, 이 패널은 재생 플라스틱으로 만들었다고 하고요. 그리고 이쪽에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할 수 있는 패드가 이렇게 있고요. 그리고 이 패드 주변 좌우로도 어, 수납 공간이 꽤 넉넉한 편인 것 같습니다. 여기 보시면 유에스비 포트가 C타입으로 두 개가 들어갔고요. 십이 볼트 소켓이 특이하게 가운데 하나 있네요. 자, 그리고 나머지는 뭐 볼보 기존의 엑스씨 사십하고 거의 동일한 것 같아요. 이렇게 작은 사이즈의 전자식 기어 레버가 있고요. 컵홀더는 오른쪽에 있고, 네, 수납 공간 armrest에는 뭐 그렇게 차 사이즈가 있다 보니까 깊지는 않고요. 자, 이쪽에도 뭐 작은 사이즈의 공간이 있긴 한데, 근데 아무래도 이 차는 전기차 전용 플랫폼은 아니라서, 어, 이런 부분들이 아무래도 전용 전기차에 비해서 조금 좀 협소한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. 나머지 뭐 스티어링 휠의 디자인이나, 디자인이나 이런 부분들은 기존 볼보 자동차랑 뭐 다 동일한 것 같습니다. 네, telescopic 조절, 어, 스위치도 전부 다 수동이네요. 네, 가장 큰 차이는 아무래도 도어 패널하고 이 카페트의 색감인 것 같아요. 기존의 엑스씨 사십은 오렌지 컬러가 들어갔었잖아요. 근데 이 c forty 리차지는 이 전기차라서 그런 것 같은데 좀 파란 색감을 강조한, 어, 그런 소재가 이 도어 트림하고 카페트에 이렇게 들어갔습니다. 그래서 조금 인상이 달라 보이는 측면이 있네요. 그리고 이 동반석 시트도 무릎 받침대를 이렇게 앞뒤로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엉덩이 부위하고 등받이 부위만 알칸타라를 씌워놔서 조금 과격한 운전에도 탑승자를 잘 이렇게 지지해주는 어, 효과를 연출을 했고요. 네, c forty 리차지는 육천삼백구십만 원짜리 단일 모델로 나오게 되는데 옵션은 뭐 거의 다 갖췄다고 합니다. 지금 여기 보시면은 하만카돈 오디오까지 들어갔고요. 자, 뭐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가 이 번까지 적용이 되고, 뭐 동급 소형 에스유브이 중에는 편의 장비만큼은 정말 뭐 빠지는 거 없이 다 갖춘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그리고 이 볼보 자동차는 안전을 특히 강조하는 브랜드잖아요. 특히 이 c forty 리차지 같은 경우에는 사고가 났을 때 이 이쪽에서 에어백, 센터 에어, 에어백이 터져서 특히 측면 충돌 사고가 났을 때 이 운전석하고 조수석 승객하고 머리가 부닥치는 사고가 많이 나거든요. 그런 것들을 방지할 수 있는 이 센터 에어백이 이 부분에 들어있다고 합니다. 자, 여러분, 그리고 지금 위쪽에 글라스 루프도 적용이 되는데 전부 다 기본으로 들어간다고 합니다. 자, 여러분, 그리고 이 운전대 이쪽 버튼들도 보시면은 볼보 자동차 다른 상위 모델들은 피아노 블랙 소재가 들어가는데 아무래도 사십 시리즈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도 네, 일반 플라스틱이 적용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, 저희가 지난달에 폴스타 모델 보여드렸을 때는 그 차가 좀 머리 공간이 많이 답답했었는데 이 c forty 리차지도 제 키에 맞춰서 앞좌석을 맞춰놓고 뒷자리 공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게 c forty 리차지의 뒷좌석이고요. 확실히 폴스타 투보다는 머리 공간은 조금 더 넉넉한 편입니다. 네, 아무래도 에스유브이 형태이고 전고가 폴스타 투보다는 훨씬 높기 때문에 어, 건장한 남자 성인이 타셔도 머리 공간은 폴스타 투보다는 훨씬 더 넉넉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다만 이 무릎 공간 같은 경우는 네, 아무래도 이 차가 전기차 전용 플랫폼은 아니고 기존의 엑스씨 사십의 플랫폼을 이제 전기차로 개조를 해서 나온 모델이기 때문에 이 뒷좌석 legroom 같은 경우는 경쟁 전기차 비교해서 그렇게 넉넉한 편은 아닌 것 같습니다. 네, 뭐 아주 답답하거나 이런 건 아닌데 지브이육십이나 이런 전기차보다는 좀 작은 편이고요. 벤츠 이큐에이보다는 살짝 넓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네, 이런 부분들도 조금 아쉬운 게 이게 전기차 전용 플랫폼이 아니다 보니까 네, 이런 부분에서도 뒷좌석을 완전히 평평하게 바닥을 이제 설계하지 못한 이런 한계가 있고요. 다만 이제 괜찮은 부분은 이 폴스타 투보다는 뒷좌석 착좌감이 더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게 쿠션도 보시면은 그렇게 딱딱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이런 방석 부위가. 지금 뭐 다른 볼보 자동차나 폴스타 투 같은 경우는 쿠션이 조금 단단한 느낌이 들었었는데 이 차는 그래도 꽤 푹신한 편이어서 이 좌판의 길이가 그렇게 긴 편은 아닌데 착좌감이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. 다만 이 뒷좌석은 별도의 등받이 기울기를 더 높일 수는 없고요. 암레스트도 그냥 뭐 단순하게 설계가 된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은 네, C타입 유에스비 포트가 두 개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. 뒷좌석에도 열선이 이렇게 삼 단계로 들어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볼보 최초의 쿠페형 전기 에스유브이 c 사십 리차지를 함께 만나봤고요. 이 차는 듀얼 모터 단일 모델로 나오게 됩니다. 최고 출력이 꽤 강력한데요. 사백팔 마력이고요. 그리고 최대 토크는 육십칠 점 삼 킬로그램 미터. 기존의 다른 볼보 자동차하고 비교해서도 상당히 고성능을 지향하는 모델이라고 할 수 있고요. 가장 큰 경쟁 상대는 제네시스 gv 육십 듀얼 모터일 것 같아요. 그 차 역시도 사백 마력대의 출력을 지녀 있고 이 차랑 거의 뭐 성능 제원 비슷비슷한데 주행거리 역시도 비슷합니다. 일 회 충전 주행 가능 거리는 네, 국내 인증 수치가 복합 삼백오십육 킬로미터입니다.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가속하는데 사 점 칠 초가 소요가 됩니다. 이 차는 단일 모델로 나오게 되고요. 차량의 가격은 육천삼백구십일만 원입니다. 지금 이 차가 듀얼 모터에 거의 뭐 모든 장비를 다 넣은 풀옵션 모델이라고 합니다. 독일이나 영국 시장에 비해서는 같은 사양 기준으로 이천만 원 이상 저렴하다고 하고요. 그리고 가장 이제 차를 저렴하게 파는 미국 시장하고 비교해서도 팔백구십만 원 정도 저렴하게 책정이 됐다고 합니다. 여러분, 이 차는 글로벌에서도 싱글 모터 사양이 아예 없는 차고요. 오로지 사백팔 마력 단일 모델로 나오는 전기차입니다. 자, 뭐 제네시스도 지비육십의 사륜구동 모델에 원하는 장비를 다 넣게 되면은 가격이 이제 칠천만 원 막 이렇게 넘어가게 되는데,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풀옵션 전기차 사륜구동 사백 마력대 전기차를 육천삼백만 원대에 구입할 수 있다, 이런 점으로 보면은 상당히 가격 정책은 아주 착하게 잘 나온 전기차인 것 같습니다. 오늘 신차 발표의 리뷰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. 저희가 또 다음에 시승행사 기회가 마련이 되면은 주행 성능 느낌 이어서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